얼음 정수기.
초대합니다. AI를 만나 더 아껴주는 냉장고를 만나보세요. 평소엔 하나의 냉각만. 무더운 날이 되면 알아서 두 개의 냉각으로 힘을 내죠. 이게 바로 절전의 비밀. 속도 참 깊어졌죠? 세상이 기다려온 비스포크 AI 하이브리드.
네, 김치형입니다. 짬라이브 출발할게요. 박혜련님, 전종배님, 오직 김치형님, 핫바님, 까까머리님, 처음이죠. 반갑습니다. K뱅크님, 나자나님, 루키투님, 반갑습니다. 박혜련님, 사랑해님, 네, 안녕하세요. 은진님, 스카이스태그님, 네, 이 정도면, 파도캐슬님, 네, 시간이 얼마 없으니까 바로 할 얘기 하죠. 아까 이란 관련 이슈가 많이 채팅창에 올라오는 걸 제가 좀 봤거든요. 그래서 뭐 석유주하고도 연결 좀 시키시는 것 같은데, 이란 대통령, 아까 누가 그 말씀 하셨어요. 이란이라는 국가가 대통령보다는 종교 지도자들의 권한이 훨씬 센 나라다. 그게 뭐 팩트죠. 그래서 대통령의 존재감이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물론 이제 어떤 이유로 헬기가 추락해서 사망했느냐, 이건 다른 문제인데, 그냥 단순한 사고라고 한다면 석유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칠 만한 이슈는 아니다, 이렇게 보이는데요. 근데 뭐 시장에 테마주가 움직이는 거는 그거하고 또 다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아주 작은 이슈 가지고도 얼마든지 테마는 수급으로 들쭉날쭉하기 때문에 어쨌든 팩트랑 시장 상황에 대해서는 그렇게 좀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고, 뉴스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나올 테니까요. 실제로 이제 뭐 튀르키예 쪽에서 뭐 드론으로 뭐 사고 현장에 뭘 발견했다 어쨌다 뭐 이런 얘기는 나오는데, 아마도 지금은 실종 상태고 사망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지금까지의 뉴스예요. 근데 어쨌든 이란의 상황은 좀 그렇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아까 이제 김 얘기를 조금 했지 않습니까? <laughs> 김 한속 속 100장 그 가격이 뭐 80% 올랐고, 요즘 김 때문에 난리라고 하죠. 그리고 김밥도 좀 비싸지고. 재밌는 거는 제가 여기서 얘기했었나요? 김이 어쨌든 간 좀 수온이 낮아야 잘 자라는 생장 환경이라고 하니까, 우리나라는 10월부터 다음에 4월까지가 김이 생장하고 이렇게 생산이 되는 시기라고 해요. 근데 이게 온도가 조금씩 조금씩 높아지니까 김의 생산 시기가 점점 줄어들죠. 근데 다들 아시지만 지금 지구의 온도는 계속 올라가고 수온은 계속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김을 생산할 수 있는 시기는 계속 줄어든다. 또는 김을 생산할 수 있는 지역은 북으로 계속 이동해야 된다. 이런 얘기인데, 재밌는 건 이게 경향신문에 보면 김 얘기하면서 뒤쪽에 그 얘기가 있습니다. 풀무원이 수조에서 김을 양식하는 걸 지금 기술을 개발하고 있어요. 이게 3년 내에 상용화 될 거다라고 풀무원 쪽에서는 얘기를 하더군요. 그러면 이제 바다에서 안 하고 대형 수조 공장처럼 우리가 육상에서 김을 길러낸다는 거죠. 그건 이제 완전히 시장을 바꿀 수 있는 게임 체인저인데, 풀무원 지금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쯤 저 같으면 그 마케팅 홍보 담당자나 IR 담당자는 우리가 지금 이 기술을 개발하고 있고 조만간 상용화를 시킬 수 있습니다. 뭐 3년 내에. 이거 막 IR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그래서 아까 제가 풀무원 주가를 살짝 봤는데 풀무원 주가 별로 안 좋더군요. 물론 이제 <clears throat> 이 하나 가지고 풀무원 전체 뭐 회사의 뭐 시가총액이 움직이거나 이러진 않겠지만 어쨌든 게임 체인저로서 아주 재밌는 이슈 하나를 가지고 있는데 이 소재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한다 라는 거는 저는 IR이나 홍보 담당자들의 직무유기다. <laughs> 풀무원 담당자들이 들으면 굉장히 속상해 하실 것 같은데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런 얘기가 있어요. 실제로 그런 기술, 그 다음에 조금 더 높은 수온에서 자랄 수 있는 뭐 종자 개발 뭐 이런 것들을 하고 있다고 하더군요. 자, 오늘도 여기서 <laughs> 죄송합니다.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것 같은데요. 월요일이니까요. 아무튼 즐겁게 한 주 시작하시고 내일 또 찾아와서 여러분하고 재밌는 얘기 나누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뿅!
가전도 이제 구독하는 시대. 냉장고도 워시타워도 이런 것까지? 구독기간도 3년에서 6년. 내 마음대로. 때맞춰 소모품 배송도 딱. 놀라긴 일러요. 어머, 케어 전문가가 왔네요. 깨끗하게 싹. LG전자 구독.
뉴스센터 손자입니다. 우리나라 주식시장의 투자 가치를 높이기 위한 value-up 프로그램의 하나인 한국투자설명회가 미국 뉴욕에서 열렸습니다. 행사를 마련한 이복현 금융감독원장은 해외 투자자를 위한 문턱을 크게 낮추고 있다면서 다음 달 말부터 공매도 제한 조치의 해제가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뉴욕에서 김종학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이달 사상 최고가를 경신한 미국 S&P 500 지수의 지난 1년간 상승률은 한국 코스피 지수가 같은 기간 기록한 상승률의 3배에 달합니다. 이러한 차이를 만든 건 불투명한 지배구조와 해외 투자자들에 대한 낮은 접근성, 높은 규제 수위 등 한국 투자를 외면하게 만든 요인들 때문입니다. 자본시장 value-up 프로그램의 하나로 뉴욕을 찾은 이복현 금감원장은 이러한 차원에서 단계적인 영문 공시 도입과 국제 기준에 맞춘 제도 개편을 약속했습니다.
We want to improve the capital market infrastructure so to make it more open to all global investors.
칼라일과 모건스탠리 등 미국 대형 투자기관들과 파트너사인 국내 금융사들도 이러한 제도 개편에 대한 기대를 드러냈습니다. 이 원장은 한편 무차입 공매도를 적발하기 위한 중앙 차단 시스템 마련에 속도를 내고 한시적으로 막아둔 공매도는 다음 달 재개할 가능성을 내비쳤습니다.
6월 달에 재개를 하면 하는 거고, 재개를 하더라도 예를 들어 일부만 재개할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6월 달에 재개를 하는 것과 관련돼서 기술적 내지는 제도적 이런 것들이 좀 미비하다 싶으면은.
올해 하반기 공론화할 뜻을 밝힌 비트코인 현물 상장지수 펀드에 대한 기본 논의도 이번 투자 설명회를 전후해 구체화됐습니다. 이 원장은 전날 미 증권거래위원회 게리 겐슬러 위원장과 만난 자리에서 가상자산과 파생상품 제도에 대한 구체적인 논의가 오간 사실도 공개했습니다. 금융감독원장의 이번 행보는 한국 자본시장의 투자 가치를 높이는 동시에 개인 투자자들의 비판을 받아온 공매도 재개 시점에 대한 당국의 고민이 반영된 것으로 풀이됩니다. 뉴욕에서 한국경제TV 김종학입니다.
중국 중앙은행인 인민은행이 사실상 기준금리인 대출우대금리 LPR을 3개월 연속 동결했습니다. 중국 인민은행은 오늘 오전 10시경 주택담보대출의 기준이 되는 5년물 LPR을 3.95%로 일반 대출의 기준이 되는 1년물 LPR을 3.45%로 유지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올해 2월 인민은행은 부동산 시장 침체를 살리기 위해 LPR을 0.25%포인트 인하했지만 주택 경기는 회복되지 않고 있는데요. 이미 금융기관의 대출금리가 LPR보다 낮은 상황이라 전문가들은 추가 인하 여지 또한 크지 않다는 의견을 제기했습니다. 서진 시스템이 684억 원 규모의 에너지 저장 장치 공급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에이스 엔지니어링을 통해 글로벌 에너지 솔루션 기업으로 공급할 예정입니다. 동아ST가 일동홀딩스의 자회사 아이디언스에 약 250억 원을 투자해 2대 주주로 올라서게 됩니다. 이번 투자를 통해 아이디언스의 표적 항암제 신약 후보 물질을 병용 투여할 수 있게 돼 파이프라인 확대에 나설 방침입니다. 코오롱 생명과학이 중국에서 자사의 항암 유전자 치료제와 관련한 특허를 등록했습니다. 항암 유전자 치료제 KLS3021에 쓰인 기술로 바이러스와 면역세포에 의한 암 제어 능력을 극대화함으로써 항암 효과를 끌어올리는 것이 특징입니다.
두산 로보틱스가 해외 판매 채널을 확대하기 위해 미국에 이어 유럽에도 자사를 설립했습니다. 독일 뒤셀도르프에 두산 로보틱스 유럽 지사를 설립하고 네덜란드에는 서비스 센터를 구축해 고객 수요에 대응할 계획입니다. 이상 뉴스센터 손자희였습니다.